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방한하고 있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통화했습니다. 문 전 대통령 측근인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은 문 전 대통령이 경남 양산 사저에서 오늘 저녁 6시 52분부터 10분가량 바이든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예상했던 게 적중했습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한국을 방한하며 문재인 전 대통령과의 만남을 요청했었는데요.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요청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과의 만남이 예정되어 있었던 게 맞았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반대로 결국 무산됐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과 문 대통령은 전화통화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물론 구체적인 내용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여태 진행되어 온 과정을 통해 유추해 볼 수 있는 정황들인 거죠.
바이든 대통령이 와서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만나는 것으로 다들 알고 있었는데 오늘 나온 이야기 보니까 아니다. 미국에서 부인했다는 이게 무슨 그럼 애초에 잘못 알려졌던 겁니까? 아니면 뭔가 좀 바뀐 겁니까?
미측에서 정확하게 답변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바이든 대통령이 보자고 한 연락이 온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근데 예, 예.
아, 그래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뭐 방송 들어오기 전에 보니 미측 백악관에서 계획이 없다라고 이야기한 것도 사실 같습니다. 분명한 건 문재인 대통령 가만히 계셨다는 <laughs> 말씀이죠.
그럼 미국이 입장을 바꿨다는 얘기잖아요.
좀 더 사실관계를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뭐 여러 가지 추측은 됩니다만은 지금 상황에서 제가 뭐 정보가 완벽하게 있는 게 아니어서 좀 조심스럽습니다.
왜 바꿨을까 그러면? 예.
미국에서 문 대통령 만나고 먼저 만나자고 먼저 제안 왔다가 아주 최근까지도 이게 진행이 되고 있었나 봐요.
네. 네.
근데 마지막 순간에 안 하는 걸로 그것도 미국에서 다시 그렇게 요청했다고 하는데, 물론 뭐 이게 후반기든 내년이든 혹은 한반도 상황이 어떻게 되면 다시 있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추측이 가능한 건 실제로 좀 보고 싶어 했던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청 왔겠죠. 네.
예, 우정 뭐 사실 바이든 부통령 때부터 안 사이이기도 하고요. 근데 그것이 이제 한국 내부에서 일단 기분 나쁜 일이겠죠. 윤석열 정부 기분 나쁘겠죠.
현 정부의 기분 나빴겠죠.
근데 제가 보기엔 기분 나쁘다고 해서 뭐 공식적으로 항의까지 할 정도의 소위 말하는 자율성을 가지고 있다고는 저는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공식 항의 못했을 거라고 봐요.
공식 항의는 했을까요?
이 뭐 여러 개 얘기를 했고 제가 보기에는 이걸 포기하는 과정에서 아마 또 한국이 더 양보했을 가능성이 좀 있죠. 이것을 외교적 수단으로 생각.
오히려 현 정부에서 이제 물밑에서 그러지 말아달라라고 요구했다면 그건 뭐 납득이 갑니다.
네네.
그거는 뭐 결례 아니냐 등등.
네.
근데 실제 무슨 일인지를 알 수가 없고, 만약에 상대 정부에서 뭔가 물밑에서 요구했으면 그건 거절하기 힘들겠죠.
저는 지금 미국이 표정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안 그래도 한국이 말 잘 듣는 나라인데 이제는 뭐 그냥 진짜 자동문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미국이 원하는 것을 다 들어줄 가능성이 있는 거고.
저는 이제 문 대통령을 만나고 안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원래 그쪽에서 만나자고 한 게 철회되는 과정이면 외교는 공짜가 없잖아요.
네.
만약에 현 정부가 이걸 싫어했다. 그럼 이거 뺍시다 해서 그걸 들어줬으면 대신 당신들은 그럼 이걸 해야지. 그게 오가는 게 원래 외교 아닙니까? 그런 게 있을까 봐 걱정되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크죠. 예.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21일 저녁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당초 예정됐던 만남이 난데없이 무산되면서 대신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전화 통화였는데요. 두 전현직 정상 간 통화는 바이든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마치고 공식 만찬에 들어가기 전에 이루어졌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이날 경남 양산 자택에서 저녁 6시 52분부터 10분 동안 방한 중인 바이든 대통령과 통화했다고 윤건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밝혔는데요. 문 전 대통령은 먼저 바이든 대통령에게 첫 방한을 환영하고 퇴임 인사를 직접 하지 못한 것이 아쉬웠는데 통화할 수 있게 돼 고맙게 생각한다고 인사했습니다. 이어 바이든 대통령은 문 전 대통령을 좋은 친구라고 부르며 1년 전 백악관에서 첫 정상회담을 갖고 한미 동맹 강화의 역사적인 토대를 만든 것을 좋은 기억으로 가지고 있다고 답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이어 문 전 대통령이 한미 동맹 강화를 위해 노력해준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문 전 대통령은 한국을 아시아 첫 순방지로 방문한 데 대해 감사하다며 이는 한미동맹의 공고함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윤 의원은 전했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또 윤석열 대통령과 첫 한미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마친 것을 축하하며 우리 두 사람이 한미동맹을 공고하게 한 토대 위에서 한미 관계가 더 발전해 나가길 기대한다고 했는데요. 그러자 바이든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한국의 대응이 국제사회의 결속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고 평가하면서 감사의 뜻을 표했고, 문 전 대통령은 이에 민주주의 국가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의무라고 답했습니다. 두 전직 정상은 서로 부부의 안부를 전하면서 앞으로도 신뢰와 우의가 지속되길 바란다는 뜻을 모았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문 전 대통령에게 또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하며 보내준 선물에 대해 감사의 뜻도 밝혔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방한한 바이든 대통령에게 군사분계선 철조망을 녹여 만든 십자가를 선물했는데요. 윤 의원은 이에 대해 분단의 아픔과 고통, 대립과 갈등을 상징했던 가시돋친 비무장지대 철조망을 용서와 화해를 상징하는 십자가로 만들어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부연했습니다.
김정숙 여사는 질 바이든 여사에게 편지와 비단 무릎 담요, 손자 선물로 한복을 전달했는데요. 이날 통화에는 서훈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최종건 전 외교부 1차관이 배석했다고 윤 의원은 밝혔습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한국 방문길에 문 전 대통령과 비공식 개인 만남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보였으나 바이든 대통령 쪽은 방한 하루 전인 지난 19일 대면 만남을 하지 않기로 했다고 문 전 대통령 쪽에 알렸습니다. 바이든 전 대통령은 만남 무산 대신 통화로 인사를 대신했는데요. 만날 수 있었지만 만나지 않았다. 만남을 원치 않았던 현 정부의 요구와 요청에 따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임기 초기 전 대통령을 만나는 장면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은 10일도 안 돼 모든 걸 망각한 듯 보여지는데요. 지금의 정부는 문재인 정부가 만들어온 성과와 결과 위에 있는 거죠. 그걸 잊는 순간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 겁니다.
어젯밤 9시 반쯤 인천 계양구 한 먹자골목에서 거리 유세 중이던 이재명 후보. 지지자들과 함께 촬영하던 이 후보의 머리 위로 갑자기 무언가가 떨어집니다. 이 후보에게 날아온 건 스테인리스 그릇이었는데 경찰은 이걸 던진 걸로 보이는 60대 남성을 붙잡았습니다. 이 후보 측은 후보가 다행히 큰 부상을 입지 않았다며 신변 관리에 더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가해 남성을 선거 방해 등 혐의로 입건하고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향해 철제 그릇을 던진 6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남성은 선거유세가 소란스럽다는 이유로 범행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인천 계양경찰서는 21일 공직선거법상 선거방해 혐의로 60대 남성을 체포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21일 인천 계양경찰서는 공직선거법상 선거방해 혐의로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다고 밝혔는데요. A씨는 전날 오후 9시 35분 인천 계양구 까치공원 입구 상가 골목을 다니며 거리 유세에 나선 이재명 후보에게 철제 그릇을 던져 선거운동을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를 상대로 추가 조사를 진행한 뒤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검토할 방침인데요. A씨는 1층 야외 테라스에서 지인과 술자리를 갖다가 이재명 후보 선거 캠프가 가게 앞을 지나가자 치킨뼈를 담는 스테인레스 재질의 그릇을 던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다분히 의도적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데요. A씨는 술을 먹는데 시끄럽고 기분이 나빠서 그랬다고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왜 기분이 나빴을까요? 그는 특정 정당 지지자일 수도 있는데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죠. 정권이 바뀌니 이래도 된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요. 철제 그릇을 던진 60대 남성은 구속이 될까요? 아니면 훈방될까요? 이것만 보면 모든 걸 다 알 수 있을 듯합니다.
중앙박물관 문제 좀 여쭙겠습니다. 장관님, 중앙박물관에서 만찬한다는 결정 소식 언제 들으셨습니까?
최근에 들었습니다.
정확히 언제죠?
정확한 거는 정식 공문은 이번 월요일이라고 합니다.
월요일이면 17일인가요? 일반 동네 식당 예약할 때도 보통 3, 4일 전에 합니다. 그런데 지금 시설이 갖춰지지 않는 중박에서 만찬을 하는데 이렇게 3, 4일 전에 하라고 하면 저는 이걸 준비해야 되는 중박의 입장이 오히려 딱합니다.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이곳을 지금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1층에 있는 공간입니다. 전시실이 있는 복도 같은 곳이죠. 여기에 지금 국보 86호 경천사지가 있고 월광사 월랑 선사탑비 보물 360호가 있습니다. 이 박물관에서 가장 그 유물을 보관하기 위해서 하는 게 빛, 소음, 소리, 냄새, 습도 이런 것들입니다. 지금 저 보물과 국보에 그런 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까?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지는 제가 확인을 할 수 없는데,
저 한번 기사의 제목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보이시죠?
네.
네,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저거 읽어봤습니다.
네, 제목만 한번 읽어봐 주시죠.
제가 읽으라고요?
네, 네.
네. 어느 후진국이 김인욱 여사 박물관 만찬 논란 이렇게 적혀 있네요.
네, 저기 어느 언론사인지 아십니까? 답하기 곤란하실 텐데 장관님이 소속돼 있었던 중앙일보의 기사입니다. 당시 장관님께서 중앙일보의 편집국장 전무 최고위층에 있었던 장관님이 허락을 받고 나갔던 기사입니다. 후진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기에 나오는 저 위치는 전시실이라고 하는 아주 폐쇄된 공간이에요. 그리고 참석한 인원들 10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런데도 중앙일보가 후진국이라고 얘기했어요.